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드디어 쉘터가 오픈됐죠. 오픈된 쉘터는 어떤지, 어떤 꿀팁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러 갑시다. 어, 저희 캠프는 설원 쉘터로 초대를 받았어요. 시장님께서 초대장을 보내주셨고 설원 쉘터로 이동하게 됐습니다. 열 시에 쉘터 이전 이벤트가 있다 해서 그네 타면서 기다려봤어요. 오, 열 시가 딱 되니까 화면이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설원 쉘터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오, 캠프가 전부 다 스노우 스노우하게 바뀌었어요. 오, 조금 웅장해지는데요. <laughs> 딱 열 시 지나니까 시청에서 파티가 준비되어 있었어요. 이렇게 모두가 같이 파티를 즐기면서 <laughs> 춤을 췄습니다. <laughs> 카메라맨. 다들 파티를 즐기는 귀여운 엘오유였고요. 다른 캠프 분들도 다들 재밌게 파티 즐기셨죠? <laughs> 카메라맨. <laughs> 이렇게 선물도 주더라고요. 파티 아이템을 주셔서 하루 동안 잘 쓰고 다녔습니다. 이 재배원이라는 것이 생겼는데 여기서 자원 채집이 가능해요. 기본 자원은 에, 오렌지인 것 같았고, 어, 시장님이 이제 선택해 주시는 거에 따라서 다른 자원이 나오게끔 되는 것 같아요. 풍경이 스노우 스노우하게 바뀌어서, 어, 되게 좋았습니다. 여름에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. 캠프 좌표 임무하라는, 어, 임무가 계속 뜰 텐데 맵에서 캠프 좌표 빠른 이동해서 이 오두막이 생겼거든요. 이 오두막을 사진 찍어주면 돼요. 오두막이 문이 좀 열릴까 기대했는데 문은 안 <laughs> 열리더라고요. 근데 풍경이 너무 예뻐서 한참을 멍하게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.
이제 다른 쉘터로 한번 가볼까요? 화산 쉘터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게, 어, 다른 서버에 캠프를 갈 수 있더라고요. 이 쉘터가 생기면서. 오, 멋있죠? 화산 쉘터는 이런 오프닝 모습입니다. 오, 멋있죠? 저는 이 화산 쉘터가 되게 제일 인상 깊었어요. 멋있는 것 같아요. 오, 진짜 멋있었어요. 어, 마찬가지로 이 화산 쉘터의 재배원에서도 다른 캠프원도 채집이 가능하더라고요. 오렌지. 그리고 이 쉘터 통해서 다른 서버, 다른 캠프로 갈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했고, 이 장원 구경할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그리고 이 화산 쉘터는 고추를 채집할 수 있더라고요. 이거 완전 꿀팁이던데요. 그래서 그런지 <laughs> 이 화산 쉘터에 채집 드론들이 엄청 떠다니더라고요. 저도 이때 가서 감사하게도 한 열 개 정도 캐왔습니다. 헬기도 멋있고 저 분수대도 화산화산하게 바뀌, 바뀌었고 이 칭호 옆에 저런 마크 생긴 것도 너무 멋있었어요. 이번에는 광야 쉘터로 가보겠습니다. 오, 광야 쉘터도 멋있었어요. 이 광야 쉘터에서는 말을 탈 수 있더라고요. <laughs> 완전 좋을 것 같아요. 혼도 잡고 막 이럴 때 엄청 좋을 것 같은데요. 마찬가지로 이 광야 쉘터 캠프도 다른 서버 캠프인데, 어, 이렇게 다른 서버에 올 수 있어서 정말 신기하고 너무 좋았습니다. 아무도 만나지 못했지만 <laughs> 너무 좋았습니다. 그동안 샤이어부터 쉘터 점령전까지 진짜 너무너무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어, 이런 쉘터 꿀팁도 한번 보시고 쉘터 다른 캠프 쉘터도 한번 방문해 보시면서 또 한번 즐겨보세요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